강원도 내 초등축구 명문의 자존심을 건 시합.
다 이겼어요.
우리가 무조건 이겨요.
이제 이길 수 있어요. 많이 늘었어요, 저희도.
경기는 시작됐다. 축구이자 경쟁자인 두 감독의 축구 철학.
학교에서는 기본기가 가장 중요해요.
강한 자만이 마지막에 웃을 수 있어요.
세계적인 축구 선수를 꿈꾸는 어린 선수들의 희망과 학부모들의 열망이 함께 어우러지는 현장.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구르며 내일을 향해 달리는 아이들. 그들은 이제 출발선에 섰을 뿐이다. 탄광의 고장 강원도 태백시. 월드컵을 맞아 거리 곳곳에 이곳 출신 이을용 선수의 선발을 축하하는 플래카드가 내걸렸다. 이을용 선수의 모교는 바로 이곳 황지중앙초등학교다. 수업이 끝난 시각 축구부 선수들에게는 새로운 일과가 시작된다. 훈련장으로 향하는 버스를 운전하는 사람은 이정식 감독. 축구부원이라야 전교생 통틀어 달랑 열세 명뿐이다. 태백에선 하나뿐인 초등학교 축구부, 시립종합운동장에서 훈련하는 특권을 누린다. 간단한 스트레칭과 몸풀기로 시작된 운동은 히딩크 감독의 셔틀런 훈련으로 이어진다. 고도의 체력과 순발력을 요구하는 강도 높은 훈련. 대표 선수들이 백오십 번 했다는 셔틀런 훈련을 갓 열 살을 넘긴 초등학생들이 백 번씩 해낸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다. 감독 선생의 목소리는 더욱 커진다.
주고 뛰어라. 경기장에서 주고 쓰는 거 없어. 경찰이 너무 슬로우하다야.
강한 체력과 근성, 이정식 감독은 그것이야말로 축구선수가 갖춰야 할 기본이라고 생각한다.
좋아, 좋은 컨트롤. 지금 하는 이런 체력 운동들을 통해서 미리 기본 체력을 만들어야 됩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만들어야 성인이 됐을 때도 자기가 충분히 자기 혼자서 할 수 있으니까 만들어야 돼. 왜 이 운동, 이 운동을 하는지를 충분히 설명을 한 다음에 하니까 아이들도 받아들입니다.
올해로 창단 이십 년이 된 강원도의 축구 명문.
그간 황지중앙초등학교가 올린 빛나는 성적은 모두 이정식 감독과 함께한 것이었다. 그가 이 학교에 부임한 것은 이을용이 육 학년 때인 천구백팔십육 년 코치로 시작해 십구 년간 감독으로 축구부를 지도해왔다. 강원도 산골에서 이만큼의 성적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오직 한 가지, 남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한 때문이다.
시골 변방에 있는 축구팀이지만 우리나라 중심에서 운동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외부에서도 우리 학교에 와서 친선 경기를 하고 놀라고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만큼 노력을 하고 열심히 하고 있고, 그 노력한 결과가 지금은 뭐 우승기라든가 우승컵으로 연결이 되겠죠.
태백에서 한 시간 반 거리인 속초시의 속초중앙초등학교. 수업이 끝난 오후 시간 운동장은 축구부 선수들의 훈련장이 된다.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선수는 모두 스물두 명.
너 열세 개 했다고? 한 번에?
먼지를 날리며 이루어지는 오후 훈련은 이름에서 패스게임이다.
찬다, 막 차, 임마. 줄 데 없으면, 야. 줄 데 없으면 드리블을 해. 빈자리를 치고 나가. 안 되면 등지고만 있으면 되지.
몇 명씩 편을 짜서 패스로만 서로 공을 주고받으며 뺏고 뺏기는 게임. 선수들과 함께 달리며 가르치는 이 사람은 바로 속초중앙초등학교의 김명수 감독이다. 재밌게 게임을 하면서 아이들의 패스 감각과 볼 트래핑 능력을 키워줄 수 있는 훈련의 하나. 헛발질로 분위기를 띄우는 김명수 감독도 강원도 내에선 명감독으로 이름이 높다.
성적을 좀 많이 내시더라고요. 어, 전에 뭐 열악한 환경에서도 인원이 얼마 안 되는 인원 갖고도 강원도대에서는 성적을 많이 내시더라고요. 잘 가르치니까 그렇겠죠.
오십 년대에 창단했다 구십칠 년에 재창단해 십 년이 된 속초중앙축구부. 그 십 년간 숱한 우승컵을 만들어낸 주인공이 바로 김명수 감독이다. 최근 들어 두드러지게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것이 김명수 감독의 체계적인 훈련의 결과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다 안다.
지난해 우승 때는 학부모들이 김 감독을 행가래 쳤을 정도였다.
지금 아마 강원도에서도 정말 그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아주 손에 몇 번째 꼽죠. 그래서 그 요전 날에도 그 어느 분이 얘기했더구만, 전국에 가도 우리 그 감독을 탐내는 사람도 있더라 하는.
두 시 반부터 시작된 오후 훈련이 끝난 것은 다섯 시경. 아이들의 다리는 온통 상처투성이다.
대석이 막 진짜
미끄러졌어요.
안 아파?
네.
지금 오늘은 여기도 쫓고 어제 여기도 쫓었어요.
그래도 축구가 재밌다는 아이들.
그 위에 거가 내 거야. 축구밖에 안 좋아해.
아, 재밌잖아요.
뭐가 재밌는데?
축구가요.